안녕하세요. 배우 하재숙입니다. 저는 사실 요즘 고성댁으로 불리는 게 더 익숙하거든요. <laughs> 어느덧 5년째 저는 고성에서 행복한 바다 라이프를 즐기고 있습니다. 제 취미는 스쿠버 다이빙인데요. 광활한 바닷속으로 뛰어드는 그 짜릿한 순간을 지금도 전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바다를 너무 사랑합니다. 바다가 주는 놀라운 힘은 저에게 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언젠가부터 스쿠버 다이빙 하는 제 친구들 사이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대화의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바다 오염의 주범, 해양 쓰레기 문제입니다. 해양 쓰레기는 사람들이 살면서 생긴 부산물이 바다로 흘러들어가면서 못 쓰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담배꽁초, 플라스틱 음료수병, 빨대, 등등 우리가 사용하는 그 어떤 물건이라도 바다에 버려지는 그 순간 바로 해양 쓰레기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바다에 버린 쓰레기는 해양 쓰레기가 되어서 모래사장을 뒤덮고 또 파도에 휩쓸려서 이리저리 옮겨 다니다가 결국에는 섬 전체를 쓰레기로 뒤덮게 합니다. 실제 북태평양에는 원형 순환해류와 바람의 영향으로 전 세계 해양 쓰레기가 모여서 생긴 쓰레기 섬이 존재합니다. 크기는 대한민국의 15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바다를 위협하는 이 수많은 해양 쓰레기들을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다거북은 100년 이상 장수하는 생물로 유명하죠. 그런데 여러분, 언젠가부터 바다거북이 폐사하는 사례가 굉장히 늘고 있습니다. 이 역시 해양 쓰레기로 인한 문제인데요. 바다거북은 이 해수면과 바닥을 유유히 돌아다니면서 물에 떠다니는 해초나 해파리 등을 먹고 삽니다. 그렇다면 그들에게 이 바닷속에 떠다니는 해양 쓰레기가 무엇으로 보일까요? 혹시 새로운 먹이처럼 보이진 않을까요? 실제로 국립해양생물자원관과 국립생태원이 죽은 바다거북 3마리를 해부한 결과 이들의 몸에서 무려 24개의 플라스틱 쓰레기가 나왔습니다. 국내 인근 바다에서도 매년 20마리의 바다거북이 죽은 채로 발견되고 있는데요. 그들을 죽음에 이르게 한 그 해양 쓰레기의 종류도 참으로 다양합니다. 플라스틱 파이프부터 비닐봉지, 낚싯줄, 심지어 알약이 가득 담긴 플라스틱 포장재까지 <laughs> 해양생물들은 지금도 얼마나 큰 아픔을 겪고 있을까요?
저 또한 스쿠버 다이빙을 하면서 꽤 많은 해양 쓰레기들을 목격했습니다. 문제는 그 해양 쓰레기가 지금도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다는 건데요. 매년 국내 바다로 유입되는 해양 쓰레기의 총량은 약 14만 5천 톤으로 추정됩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고 또 그 코로나19의 여파로 새롭게 추가된 해양 쓰레기가 있습니다. 이제는 생활 속 필수품이 되어버린 일회용 마스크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해수욕장 방문 후 바로 이 일회용 마스크를 바다에 버리면서 큰 문제가 되고 있죠. 이 자료는 올해 환경운동연합이 발표한 해양 쓰레기의 순위입니다. 6위로 기록된 이 일회용 마스크는 물에 젖으면 섬유 플라스틱이 발생할 뿐만 아니라 이 끈도 고무로 되어 있어서 해양 생물이나 조류들이 여기에 엉켜서 큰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죠. 우리가 사용한 이 일회용 마스크가 해양 쓰레기가 되지 않도록 마스크를 버릴 땐 이 마스크 줄을 꼭 자른 후에 종량제 봉투에 밀봉해서 버려주세요. 여러분, 혹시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해양 쓰레기 중에 분해되지 않은 플라스틱 쓰레기는 바닷속에서 굉장히 잘게 부셔져서 5mm도 되지 않는 아주 작은 미세 플라스틱이 됩니다. 최근 영국에서는 해양 바닥에 최소 1,400만 톤 이상의 미세 플라스틱 쓰레기가 쌓여 있을 것으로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문제는 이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서 건강에 굉장한 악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세계자연기금 WWF에 따르면 한 사람이 일주일에 먹는 미세 플라스틱 양이 약 5g이라고 합니다. 이 양은 신용카드 한 장 분량으로 절대 작은 양이 아니죠. 우리가 해양 쓰레기 문제를 좌시한다면 지금보다 더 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몸속에 쌓이게 되겠죠. 해양 쓰레기를 수거하고 처리하는 과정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잠수부를 고용하거나 선박을 이용해서 수거를 해야 되고 또 처리에 앞서서 쓰레기에 달라붙은 담치나 굴, 따개비 등을 다 제거를 먼저 해야 하고요. 또 짠 바닷물과 멜 등도 씻어내야 합니다.
그것 때문에 육지에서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이 들고 또 재활용과 소각, 매립조차도 쉽지가 않죠. 정부는 2030년까지 해양 플라스틱 쓰레기의 50%를 줄이겠다는 목표로 2019년 5월 해양 플라스틱 저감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렇듯 정부는 해양 플라스틱 쓰레기의 발생부터 수거 처리 등 전 주기를 관리하면서 바다를 깨끗하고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전체 해양 플라스틱의 54%를 차지하는 폐어구와 폐부표 등 해양 플라스틱 쓰레기의 발생 원별 저감 대책을 마련하고 수거와 운반 체계를 개선하는 등의 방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정부의 노력만으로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바다를 지키는 일에 우리 스스로도 힘을 보태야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누구나 실천 가능한 해양 쓰레기 저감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양 쓰레기 저감을 위한 일상 속 실천 방법. 첫 번째, 바다에 쓰레기 버리지 않기. 너무 쉽죠? <laughs> 해양 쓰레기는 바다 생태계를 파괴하는 주범입니다. 해양 생물들의 생명과 우리들의 건강을 모두 위협하는 아주 해로운 존재죠. 해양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바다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기로 약속해 주세요. 두 번째, 비치코밍 동참하기. 이미 버려져 있는 해양 쓰레기를 줍는 것만으로도 해양 쓰레기 저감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이 과정을 비치코밍이라고 부르는데요. 해변을 빗질하듯 바다 표류물과 쓰레기를 주워 모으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여러분도 해수욕장이나 항만, 항포구, 해안가, 방파제 등 바닷가에서 해양 쓰레기를 발견했을 때 꼭 수거해서 지정된 장소에 버려주세요. 비치코밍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가 먼저 앞장서야 합니다. 세 번째, 해양 쓰레기가 되지 않는 친환경 제품 사용하기. 누구나 커피숍에서 일회용 컵을 사용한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플라스틱과 스티로폼 등으로 구성된 일회용품은 언젠가 해양 쓰레기가 될 수 있는 잠재적 해양 쓰레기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자연을 파괴하는 잠재적 해양 쓰레기 대신에 친환경 제품을 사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 커피숍에서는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를 사용하고 일반 비닐봉지는 생분해되는 비닐봉지로 대체하는 쉽고 간단한 방식으로 말입니다.
오늘 제 강연 어떠셨나요? 제가 그동안 고성에서 생활하면서 느꼈던 해양 쓰레기 문제의 심각성을 이렇게 많은 분들이랑 공유할 수 있어서 참 저한테는 뜻깊은 시간이었는데요. 여러분, 바다를 사랑하신다면 저와 함께 해양 쓰레기 저감 운동에 동참해 주세요. 우리들의 작은 실천이 해양 쓰레기를 줄이는데 아주 큰 힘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